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5장 우리 신약성경 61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61페이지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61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함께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다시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혈루증 여인에게 오신 예수님이란 우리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요, 인터넷 기사에서 가수 하하 씨와 가수 별이 씨의 막내딸이 희소한 병에 걸려 고생을 하였었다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별씨가 한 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별씨가 어떤 말을 하였냐 하면요, 아이 대신에 내가 아프게 해달라는 기도를 밤마다 해가며 가슴이 여러 번 무너져 내렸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우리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 모두들 이 말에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별씨 딸은요, 4살이었는데 이 아이가 치료약도 없이 고통 속에 우리 병에 걸려 살고 있을 때 그 아픔을 보면서 우리 부모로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을 때 정말 작고 연약한 아이가 제대로 서지도 못하는 모습을 보고 걷지도 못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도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은요, 무너져 내린다는 것입니다. 찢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하씨와 별씨 아이가 그랬었다라고 우리 기사에 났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 아이는 한 달가량 고생을 하다가 건강이 회복됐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처럼 희소한 병에 걸린 여인이 한 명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요, 12년 동안 이 병을 고치기 위해 안 가본 병원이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몇 년 동안? 12년 동안. 우리 12년이란 세월이 깁니까? 짧습니까? 긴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이 긴 시간 동안 우리 체념을 하고, 아, 나는 내 병은 고칠 수 없는 거구나 하고 체념을 하고 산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든 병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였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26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아멘. 여인은요, 말씀처럼 12년 동안은요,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습니다. 또 그 여인이 어떻게 될 때까지 찾아다녔냐? 자신이 가진 재산들을 다 쓸 때까지 의사들을 찾아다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이 병이 치유되길 바래서, 이 병에서 해방되길 바래서, 고침받길 바래서 우리 12년 동안을 의사들만을 찾아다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우리 말씀에 나와 있죠? 병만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인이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고 괴롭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참 불쌍한 여인 같습니다. 그녀는요, 모든 것을 잃었다라는 것입니다. 건강도 잃었고요. 또 무엇도 잃었습니까? 재산도 잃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인이요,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입니다. 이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이 바로 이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여인은요, 치유를 받았습니까? 받지 못하였습니까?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를 만나서 치유를 받았습니까? 예, 예수님을 만나서. 아멘. 우리도요, 예수님을 만나면 이러한 기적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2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인이 어떻게 해서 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느냐 보니까요, 우리 이 여인이요, 어느 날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소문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다라는 그 소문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눈먼 자를 고치셨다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걷게 하셨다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이란 어떤 분이십니까? 자신의 마지막 소망, 자신에게 기적을 줄 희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녀는요, 자신도 예수님을 만나면 고침을 받을 수 있겠구나, 치유가 되어질 수 있겠구나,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여인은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을 치유해 달라고 말을 하였을까요? 아니면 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하였을까요? 하지 않았을까요? 예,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요, 이 여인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레위기 15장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혈루증은 유출병의 하나일까요? 아닐까요?
유출병이라는 것은 무엇인가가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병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있는 피가 나오고 고름이 나오고 이런 모든 것들이 유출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혈루증은요, 종기나 그 저기가 피가 되어서 계속 나오는 병을 말씀하고 있는 병입니다. 그럼 이 혈루증은요, 유출병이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당시 정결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던 유대인들에게 이 여인은요, 가까이 간다는 것조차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요, 유대인인 예수님 또한 자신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분명히 싫어하실 것이다. 그러니 내가 이 병을 이야기하고 고쳐달라고 하면 고쳐주지 아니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하지 않고요, 우리 예수님이 옷자락만을 만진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를 하다 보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교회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자신은 지금까지 지은 죄악들이 너무 많아서 자신 같은 사람들은 교회에 다닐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과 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부정해서 예수님 앞에 떳떳하게 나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생각하는 사람. 그런데요, 이것이 왜 오해이냐? 예수님은요, 이런 죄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정한 자들을요, 회복시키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죄를 씻기시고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요, 예수님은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기쁨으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요, 예수님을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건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면요, 예수님은 우리를 기쁨으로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요, 용서하시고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죄의 많고 적음 때문에 우리를 거부하시는 분이 아니시고요, 우리 죄의 크고 작음 때문에 우리를 거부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여인처럼 오해하지 않고 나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고 예수님께 어린아이처럼 나가면요, 예수님은 무엇을 보시냐면 우리 믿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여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우리 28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손에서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우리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에게는요, 이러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믿음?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제가 볼 때요, 이 믿음은요, 아주 단순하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통증이 있을 때 진통제를 먹습니다. 그렇죠? 우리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를 먹는데, 그런데 이 진통제를 먹을 때 보통 성인은요, 몇 개를 먹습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2개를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 읽어보셨죠? 우리 하나에서 2개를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 2개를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2개를 먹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레놀을 아이에게 먹일 때는 어떨까요? 2개를 먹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나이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먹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은요, 분명하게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까 어떤 소문을 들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죽은 자를 살렸더라. 또 눈먼 자를 태어날 때부터 처음부터 눈멀어 있던 소경을 어떻게 했다? 눈을 뜨게 했다. 처음부터 앉은뱅이를 어떻게 했다? 일으켜 세우셨다. 이러한 소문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병과 죽은 자와 상황을 비교해 보니까 어떻게 보입니까? 자기 병은 작고 작은 병에 지나지 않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요, 아이들처럼요, 단순하게, 아, 그럼 나는 예수님과 대면하지 않아도 예수님 옷만 잡아도 나음을 얻을 수 있겠구나, 이러한 믿음이 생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단순한 믿음이요, 이 여인에게는 확신에 찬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이런 확신에 찬 믿음, 확신에 찬 신앙, 이 신앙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러한 믿음을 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내가 아내 때문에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또 내가 병 때문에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이런 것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요, 어떻게 나왔는지가 아니라 내 안에 이러한 확고한 신앙이 있는지, 이러한 확고한 믿음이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러한 확신에 찬 믿음이 있으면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에 찬 믿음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요, 나를 만지시고요, 나를 치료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예수님은요, 우리 무엇을 보시냐 하면요, 용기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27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유대인들은요, 레위기 말씀처럼 부정한 것을 멀리 하였었습니다. 그렇기에 여인이요, 이 무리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요, 절대로 이 무리 사이에 가까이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이 병이 밝혀지기라도 한다면요, 그 원망과 비난을 다 감당해야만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요, 이 무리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어떻게 합니까? 여인은 이 무리 사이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즉, 용기를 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옷자락을 이 무리 사이에 들어가서 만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인은요, 예수님께 다가가기 위해 무엇을 내었습니까? 용기를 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러한 용기를요, 기뻐하셔서요, 그의 병의 근원을 치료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예수님께 이 여인처럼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어떠한 용기를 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느 학생이요, 자신은 공부만 하면 자신도 100점을 맞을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친구는요, 매일 시험만 보면요, 빵점을 맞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귀찮아서일 수도 있고, 게을러서일 수도 있고, 그 이유는 많겠지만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공부를 하지 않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머리는 부모님이 항상 그러죠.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한다고. 우리 이 친구도 그래갖고 빵점을 맞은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여인처럼 예수님께 용기를 내어 나오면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분명히 치유해 주실 텐데요. 못 나오는 이유들이 우리에게는 너무 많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두려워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는 모습들을 보시고 풍랑 이는 바다를 건너고 오실 때 우리 베드로가 저도 예수님, 만약에 예수님이시라면 저도 걷게 해주십시오 하자 오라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풍랑 이는 그 바다를 걸어갖고 예수님께 나갑니다. 그러다가 금방 빠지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봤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도 두려움에 너무 휩싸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 믿음을 보시고 우리 용기를 보시고 우리를 만져주실 텐데도 불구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빠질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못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의심돼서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고쳐진다는 그 100%의 확신이 없어서 의심돼서 못 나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용기를 내고 예수님께서 너희를 만나주신다. 너희를 치유해 주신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여인을 만나주신 예수님을요, 오늘 말씀드립니다. 우리는요, 여인처럼 예수님을 오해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가 죄인이라서 내가 예수님을 못 만나고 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있음을요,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우리에게 고난이 왔을 때 넘어지는 것은 무엇이 없기 때문이다? 믿음이 없어서.
또는 용기가 없어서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오늘 여인은요, 분명히 기적을요 맛봤습니다. 자신의 병의 근원인 혈루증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녀에겐 무엇이 있었느냐? 믿음과 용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예수님을 누구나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요, 오늘 여인처럼 확고한 확신에 찬 믿음을요, 가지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여인처럼요, 용기로 나아가시기 원합니다. 여인이 용기를 내어 사람들이 사이를 헤치고 예수님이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은요, 이 여인에게 오셔서 이 여인을 구원하시고 이 여인의 병을 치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혈루증 여인에게 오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대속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요, 오늘 우리 또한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라. 너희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용기로 나와야만 한다. 그럴 때 만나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요, 나의 이 예배를 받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다면요, 예수님은요, 우리 예배를요, 기뻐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이란 그 믿음을 가진다면요, 예수님은요, 우리 죄를요, 사하여 주시고 보혈로 덮어주시고 다시는 들춰보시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기 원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처럼 나의 병 또한 치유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는다면요, 예수님은요, 우리 병을요, 여인의 병처럼 근원을 치료하셔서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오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처럼요, 매일 믿음으로, 매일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찾아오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요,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을 만나시고 치유하심처럼요, 오늘 우리 믿음을 보시고요, 우리가 그 믿는 그 믿음대로 이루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혈루증에 걸려있던 여인에 관하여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그 여인을 만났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인을 만나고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여인에게 있었던 힘듦을, 아픔을 아시고 그 모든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것은요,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었고요, 용기가 있었음을 우리는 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이 말씀을 통해 그것을 배우시기 원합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오늘 나를 만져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다고 하면요, 오늘 그대로 이루어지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다고 하면요, 오늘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용기 내어서 주님을 찾을 때, 붙잡을 때, 매일같이 주님께 매달릴 때 주님께서는요, 그 믿음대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혈루증 여인을 통하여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혈루증 여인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날마다 나가시기 원합니다. 용기 내어서요, 나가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 모든 근원을 치유하시고 역사하셔 주실 것입니다. 오늘 혈루증 여인처럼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시길 소망합니다.